내 의의 하나님이여, 내가 부를 때에 응답하소서, 곤란 중에 나를 너그럽게 하셨사오니 내게 은혜를 베푸사 나의 기도를 들으소서. 인생들아 어느 때까지 나의 영광을 바꾸어 욕되게 하며 헛된 일을 좋아하고 거짓을 구하려는가? 여호와께서 자기를 위하여 경건한 자를 택하신 줄 너희가 알지어다. 내가 그를 부를 때에 여호와께서 들으시리로다 너희는 떨며 범죄하지 말지어다 자리에 누워 심중에 말하고 잠잠할지어다 의의 제사를 드리고 여호와를 의지할지어다 여러 사람의 말이 우리에게 선을 보일 자 누구뇨 하오니 여호와여 주의 얼굴을 들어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께서 내 마음에 두신 기쁨은 그들의 곡식과 새 포도주가 풍성할 때보다 더하니이다. 내가 평안히 눕고 자기도 하리니 나를 안전히 살게 하시는 이는 오직 여호와이시니이다. 아멘 10편 4편 1절에서 8절 말씀입니다. Answer me When I call to you, 제게 대답하소서 당신을 부를 때, O my righteous God, O 제 의의 하나님이여, give me relief from my distress. 구조, 구출하옵소서, 고통으로부터, be merciful to me. 자비를 제게 베푸소서 And hear my prayer 기도를 들어주시옵소서 How long, O oh man How long, O oh man Will you turn my glory into shame 사람들아 언제까지 사람들아, 언제 영광으로 돌아오려느냐? 부끄러움에서. How long will you love delusions and seek false gods? 언제까지 사랑하려느냐? 망상과 거짓 신을 언제까지 좋아하려느냐? 망상과 거짓 신을. Know that the Lord has set apart the, the Godly for h i m s e l 주님을 알자. 당신을 위하여. 경건한 자를 구별하신 것을 The Lord will hear when I call to Him. 주님은 들을 것입니다. 제가 기도할 때에 In your anger, do not sin. 성난 가운데에 죄짓지 말고 When you are on your bed, 침대에 누웠을 때, search your heart and be silent. 마음을 살피고 잠잠히 하자. Offer right, offer right sacrifices and trust in the Lord. 올바른 제사를 드리고 주님을 신뢰하자. Many are asking. 많은 질문이 있습니다. Who can show us any good? 누가 좋은 것을 보여주나? Let the light of your face shine upon us, O Lord. 주님의 얼굴빛을 우리에게 비추소서, 주님. You have filled my heart with greater joy. 주님은 더 좋은 것으로 제 마음에 부어주셨습니다. 채워주셨습니다. Then wine. There a r grain and new wine abound. 곡물과 새 와인이 풍성할 때보다 I will lie down and sleep in peace. 평강 중에 잠들고 눕게 하실 것입니다. For you, for you alone, O Lord. 주님 한 분께서요. Make me dwell in safety. 안전하게 거하도록 하십니다. 아멘.